안녕하세요. 서울 부민병원 척추내시경 센터장 은상수입니다. 음, 전 평상시에도 좀 자주 입고 뭐 집 앞이나 커피숍 갈 때도 많이 입고 다니고 애용을 했는데요. 십이월 말에 가족과 함께 아이슬란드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. 환승을 한번 포함해서 열일곱 시간, 열여덟 시간이 걸렸는데요. 필로우디가 굉장한 도움이 됐습니다. 고무 냄새가 나지는 않을까. 큰 튜브 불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엄청 힘들거든요. 입막에 냄새도 나지 않았고 네 번 정도 불면은 이제 충분하게 다 부풀어서 어, 이게 무슨 재질이지? 라는 것과 어떤 기술력이 있길래 이렇게 좋은 쿠션을 만들 수 있는가 어, 굉장히 궁금했었습니다. 우선 아들은 후드집업 옷이 굉장히 멋있다. 어, 그리고 안에 이제 에어쿠션이 있는지 몰랐습니다. 근데 비행기를 태워서 이제 부러져 가지고 뭐 아이는 이제 굉장히 잘 잤죠. 이제 일반 메모리 폼이나 아니면은 에어쿠션을 하나씩 더 챙겨서 가야 되는 단점들이 있겠죠. 그리고 메모리 폼 베개는 좀 경추 지지해주는 강도, 경도 같은 것들이 조금 약한 느낌을 받습니다. 결국은 이제 목 앞쪽을 잘 잡아줘야지 삼백육십 도 장력이 있게 되고 옆이나 앞으로 숙여지는 거를 막을 수가 있는데, 일반적인 목 베개들은 그런 점에서 좀 약점이 있는 것 같고요. 어, 목 디스크는 숙여지는 자세에서 굉장히 더 나빠집니다. 통증도 유발될 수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목은 정상 전만 자세나 신전 자세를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. 목 전반적으로 지지를 해주는 필로우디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 유용한 제품입니다. 우선은 여행을 어, 많이 다니시는 분들, 그리고 여행하실 때 짐이 하나씩 더 있는 거가 싫으신 분들은 필로우디를 적극 추천합니다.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여행을 길게 가시겠다라는 분이 있으면은 필로우디를 한번 선물해 드리고 싶습니다.